사실상 이거는 좀 공부를 했던 친구들이 그냥 과를 영화과 선택하는 좀 느낌이 강합니다. 안녕하세요. 레슨포케이아트 연극영화 원장 이상민입니다. 이제 수시가 어느 정도 정리됐고 정시 일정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정시에 대해서 좀 정보를 정리를 좀 하기 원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 입시에 대한 정시, 그 학교별 정리를 좀 해드린다면, 일단은 비실기 학교 중에 그 수능 백인 학교 있잖아요. 그 수능 백인 학교의 그 수능 성적 굉장히 높습니다. 한양대, 중앙대, 동국대, 성균관대 영상학과 이런 학교들은 수학이 들어가면서 수능 백이죠. 그렇기 때문에 성적이 백분위가 구십이 이상으로 올라가는 거. 제 체험상 사실상 이거는 좀 공부를 했던 친구들이 그냥 과를 영화과 선택하는 좀 느낌이 강합니다. 그런데 이제 여러분이 경희대 같은 경우는 수학이 없는 수능 백이기 때문에 국어가 일 등급 무조건 나와야 되거든요. 국어에 가중치 있기 때문에. 근데 국어가 되게 성적이 좋고 나머지도 좀 수능에서 잘하는데 수학은 좀 약한 학생이라면 경희대를 한번 노려보는 것까지는 이제 수능 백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이죠. 그 밖에 이제 학교들을 좀 보자면 결국에는 실기 위주 학교가 좀 제한적입니다. 가-, 여러분이 좀 갈만한 학교가 그 여러 학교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몇 개만 추리자면 가군에서야 이제 당연히 세종, 성결, 청주대 이 정도를 볼 수가 있는데요. 세종대가 아무래도 경쟁률이 좀 많이 높죠. 그래서 작년 경쟁률은 한 이십일 대 일, 그전 연도는 한 이십오 대 일 정도 되니까 이십 대 일에서 이십오 대 일 정도 사이 정도 경쟁률이고, 성적을 생각보다 세종대가 그렇게 막 높게 보진 않습니다. 그래서 국어 영어밖에 안 보고 성적이 한 이 점 팔, 이 점 육 뭐 좀 낮아도 한 삼 점대 정도 돼도 써볼 수 있기 때문에, 더 낮아도 사실 합격 사례가 가끔 있는데 그래도 저는 한 삼 점대 정도는 어 그래도 좀 되면은 한번 써볼 수 있는 학교라고 생각하고요. 실기를 이제 잘 준비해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세종대는 다섯 권짜리 이야기를 만드는 장면 구성이라서 그 세종대는 좀 스토리텔링 위주의 학교라는 좀 그 인식이 있거든요. 세종 시나리오대 때문에 세종대가 정시에서도 그 스토리텔링을 볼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, 그 세종대가 스토리텔링 보지 않고요. 장면 구성을 본다는 게 굉장히 다른 점입니다. 수시랑. 예, 그래서 그거 꼭 기억하시고요. 성결대는 시험이 똑같기 때문에 피칭, 그래서 스토리를 말로 발표하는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나군이 문제인데, 나군에 쓸 수 있는 학교가 작년에는 이제 추계예대가 있어가지고 좀 괜찮았는데 올해는 수계예대가 이제 빠졌어요. 그러면서 그 명지대 하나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명지대 그 경쟁률이 두 배 이상 치솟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나군에 쓸 학교가 없기 때문에 명지대를 전부 쓰기 때문에 명지대 정시 경쟁률이 확 오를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
명지대는 영상 비평 시험이기 때문에 비평문을 써서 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영화에 대한 소양이나 또 영화에 대해 분석하는 능력이나 어, 영화에 대해서 여러 평론들도 읽어보고 또 영화 자체를 좀 보는 시각을 많이 키울 수 있는 그런 영화 비평 제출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다군으로 가면은 대진대, 인하대, 수원대가 있는데요. 음, 이 중에 인하대가 아무래도 이제 인기가 좀 있는데 짧게 그 시놉시스 쓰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글쓰기 유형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수시 때 글쓰기를 좀 많이 했던 친구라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실기고요. 그리고 수원대가 좀 인기가 더 있거든요. 대진이랑 같이 있는데, 근데 수원대 같은 경우에는 시나리오 분석 유형, 수시랑 똑같습니다. 그리고 대진대는 면접만 보는 스타일. 그래서 똑같은데 문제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수원대가 대진대에 비해서 좀 더 인기가 많습니다. 지원자가 많은데 그 이유가 수원대가 이렇게 뭐 특별한 어떤 장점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잘 몰라요. <laughs> 학생들이 대진대를 잘 모르고 그냥 잘 아는 학교로 그냥 수원대를 쓰기 때문에 좀 수원대가 굉장히 높은 감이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면접 유형을 잘 준비하면 되는, 면접을 좀 열심히 준비하면은 합격 가능성이 있는 대진대를 정시에서 다군에서 또 전략학교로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나머지 서울예대, 동아방송대, 그리고 백석예대 이렇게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학교들이 여전히 있는데, 저는 사실 정시의 묘미가 사실 사년제 대학교가 좀 많이 줄어 있잖아요. 뭐 그 나군만 해도 지금 학교가 하나밖에 없, 없기 때문에 쓸만한 학교가 좀 많이 없기 때문에 어 그렇지만 서울예대를 한 번 더 쓸 수 있다는 건 어마무시한 메리트이기 때문에 서울예대 위주로 준비하면서 사년제 대학교를 전략적으로 잘 그 실기를, 왜냐하면 실기가 복잡하지 않거든요, 정시는. 그래서 한두 개 전략 학교를 딱 정해서 준비하고 서울예대 위주로 준비하면 굉장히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고, 특히 삼 년제를 쓰기에 굉장히 또 정시가 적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울예대를 위주로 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보시기를 굉장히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 정시 브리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